네, 안녕하세요. 연금술사티비 문쌤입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여러분께 내보입니다. 아, 그간의 음성 파일과 또 오에노 아카데미의 크리슈나지 프리타지의 동영상을 여러분께 보내드렸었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또 얼굴을 이렇게 내밀게 됐습니다. 그간에 인도에 한 한 달 십 일 정도 가서 교육도 받고 또 통역일도 하고 왔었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여러분을 오랜만에 뵙고 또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무슨 이야기를 할까 고민을 해봤었는데요. 오늘은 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충동적일 때 있으시죠? 충동적이라는 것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 이러지 말아야지 라고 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그렇게 돼버리는 걸 충동적이라고 해요. 이 충동적인 기질을 내가 컨트롤하지 못했을 때 내 부와는 어떤 연관이 있으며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성장 방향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잠시 동안 여러분, 나는 어떨 때 충동적이었고 그로 인해서 결과는 어땠지? 이걸 한번 생각하고 계셔보세요. 네, 오늘 나의 충동적인 기질을 제어하지 못했을 때 혹은 조절하지 못했을 때 그것이 나의 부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가 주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예제를 좀 들어드릴게요. 실제로 한 분이 최근에 이제 이분은 몇 년 전에 저희 명상센터에서 제공하는 몇 가지 내면의식 교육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인도에서 돌아왔을 때 오랜만에 연락이 됐고 또 다른 이제 성장을 원해서 이제 같이 교육을 하고 있는 분이기도 한데요. 그분께 오랜만에 만나서 제가 어, 질문을 했어요. 그간의 교육을 받으시고 어떤 점이 가장 많이 크게 달라졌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일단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편해졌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것이 외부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났냐면 이분의 옛날의 패턴은 뭐였냐면 어, 직장을 몇 달을 다니지 못하는 그런 패턴이 있으셨습니다. 한 두세 달 다니고 또 그러다가 속된 말로 때려치고 그리고 또 이제 찾아서 구직을 해서 또 다니다가 뭐 스트레스나 갈등이 있으면 또 그만두고 이런 패턴이 있었는데 이 교육을 받고 나서 그간에 배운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삶에 적용을 하셨대요. 어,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제 들어간 회사는 몇 년째 다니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누구나 이제 회사 다니다 보면은 또 갈등의 순간이 있잖아요. 아유, 정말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이번에도 또 충동이 한번 올라왔는데 그때 마침 유튜브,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셔서 그 충동의 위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을 하고 지금 다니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주제가 나의 이 충동적인 기질이 나의 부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이분이 이 충동적인 기질을 이기지 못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예전에도 그랬고 한 삼 개월 다니다가 그만두고, 그럼 그만두고 구직하는 그 기간에는 경제적인 손실이 있겠죠. 그리고 또 그만두고 그러다 보면 역시 큰 경제적인 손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많은 분들을 제가 보면 이렇게 회사를 그만둘 때요, 충동적으로 아, 내가 여기를 다니지 않으면 나 정말 자존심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충동적인 마음에 그만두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냐면, 내가 사실은 능력 있는 사람인데 이 회사와 맞지 않아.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사람들과 일하기가 싫어. 나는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는, 부딪히지 않는 그런 일을 찾아보겠어 라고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투자 쪽으로 전환을 하세요. 그런데 내면의 스트레스와 충동성이 해소되지 않은 가운데 일어난 것은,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스트레스가 가득할 때는요, 그때 당시에는 내가 지혜로운 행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지혜가 들어오기가 어려워요. 전체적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잘못된 투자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큰 손실을 입게 되고, 이런 패턴들을 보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충동적인 것을 제어하지 못했을 때 부와도 연관이 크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여러분 삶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꼭 돈 문제뿐만 아니라 직장 문제뿐만 아니라 뭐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다든지. 충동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의지를 사용해도요, 옛날에 하고 나서 막 후회를 해요. 하지 말아야지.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은 또다시 그것이 발동을 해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는 것을 말합니다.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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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에 실패하고 폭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의 관계에 있어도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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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져 버린다든지 잘라버린다든지, 어, 조금 전에 그 분처럼 참다가 이직을 해버린다든지 직장을 그만둬 버린다든지, 아니면 투자로 넘어갔다가 잘못된 손실을 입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충동적인 기질을 내가 잘 해소하지 못할 때 올 수 있는 결과들이기도 하죠. 그러면 왜 충동적이 되었을까요? 충동적이라면 나의 힘과 통제를 이제 벗어난 힘을 말합니다. 그것은 초기에는요, 내면의 서두름으로 시작이 돼요. 내면의 서두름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내 안에 보면 어떤 외부의 상황이 일어나면 안에서요, 막 감정과 생각이 막 급합니다. 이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못하면 어떡하지? 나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러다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 벌써 아직 상황은 진행도 되지 않았는데 머릿속에서 감정이 미래로 결과까지 다 내버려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하나 맡았다고 해봐요. 그럼 안에서 막 생각이 바빠요. 아이씨, 왜 나한테 이런 걸 줬지? 맨날 나만 미워해. 이런 생각부터 이걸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나 못하면 어떡하지? 못해서 내가 그래서 승진 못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나 여기서 잘리면 어떡하지? 생각이 마치 말이 질주하듯이 계속해서 서두릅니다. 그러다 보면 감정도 같이 커지기 시작을 하죠. 자, 내면이 서두른다는 것은 외면적으로 여러분이 행동을 빠르게 한다는 거하고는 달라요. 오히려 내면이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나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어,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어, 마감 날짜 다가오는데 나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그럼 점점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정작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행동 실행력에 옮겨야 되는데 에너지가 고갈되니까요. 외면적인 행동은 오히려 늦어질 수가 있어요. 또 반대로 마감 날짜가 막 와요. 어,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안 되는데 아, 모르겠다 하다가 그냥 어쩌다가 그냥 충동적으로 저질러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지혜롭지 못한 결과가 나오기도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봐야 할 것은 뭐냐면 내가 그 부를 쌓기 위해서는, 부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성취가 되었건 건강이 되었건 관계가 되었건 우리는 이제까지 외면적인 행동만 열심히 해왔어요. 재테크의 방법을 배운다든지 뭘 하든지 그것도 좋은데요. 여기에 하나 더 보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중에서 분명히 어떤 패턴 때문에 내 부가 지속이 되지 못하고 꼭 무너지거나 힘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면 어떤 충동적인 것 때문에 성취 자체가 어렵든지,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 내면의 그 서두름이 충동으로 가는 것을 막고 서두름을 늦춰서 내 에너지의 고갈을 막아서 그것을 온전히 창조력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익혀 가셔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부를 위해서는 외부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내면의 내 마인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물론 그래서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그간의 이제 동영상들을 쭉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이 명상을 해보지 않은 분들은 뭐 명상하면 뭐 내 생각이니까 쉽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깊게 들어가는 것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여러 가지 교육을 받아오는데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내 의식의 내면 교육에 주의를 더욱더 기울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면의 서두름을 멈추고, 그래서 충동으로 가는 걸 막고 에너지의 고갈을 막아서 그래서 창조로 바꿀 수 있는 힘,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 창조를 위한 내면의 교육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내면의 충동과 서두름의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가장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저희 오프라인 교육 중에서 스트레스 디톡스 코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특히나 내면의 서두름을 멈추고 에너지의 고갈을 막아서 창조를 쏟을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해주는 매우 기초가 되고 중요한 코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언젠가는 꼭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앞으로 곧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정보를 남겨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요약입니다. 음, 내면의 서두름을 방치하면 그것이 충동이 되고 그것은 결국 나의 부, 성취, 재정, 건강, 관계면에 손실을 가져온다. 자, 두 번째는요. 나의 생각과 감정이 여러분 쉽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방치해두면 그것이 충동적이 되어서 여러분보다 힘이 더 세집니다. 그래서 나의 의지와 내가 바라는 것과는 반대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지배력을 행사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면 공부의 중요성을 깨닫고 외부적인 어떤 노력뿐만 아니라 내면을 알아가는 교육에 대한 행동 또 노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제공하는 뭐 코스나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을 참고하십시오. 자, 가기 전에 이제 탐구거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면, 관계면, 성취면, 뭐 부, 재정, 돈 모든 것과 관련돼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통제를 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지배당하는 그런 충동적인 행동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그로 인해서 내 삶에 어떤 결과들이 있는지도 살펴보시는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제 또 강의가 언제 올라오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빨리 받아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종 모양 있죠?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동영상을 업데이트하면 바로 소식이 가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도 도움이 될 만한 분들 계시면 많이 많이 알려주십시오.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